그 카페24 교육, 그 디자인 교육 신청하시는 분들이 주로 많이 하시는 질문이세요. 그 에이치티엠엘하고 씨에스에스를 몰라도 쇼핑몰 운영이 가능한가? 요, 요거에 대해서 많이 질문들을 하시는데, 그 에이치티엠엘이라는 거와 씨에스에스를 좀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주시고, 정말 이게 없이도 쇼핑몰 운영이 가능한지 강사님의 생각을 좀 듣고 싶어요.
음, 알겠습니다. 에이치티엠엘이라고 하는 거는 일단 문서의 이름이에요. 사이트를 구축하고 있는 어떤 요소 요소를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 여러분이 가끔 사이트 같은 거 오류가 났을 때 뭐 이렇게 점점점점 붙어서 이렇게 글자만 나오는 경우나 이미지만 띡띡띡 나오는 그런 경우들 보셨을 거예요. 그게 html 문서만 나온 상황이에요. 그래서 사이트를 구축하고 있는 모든 요소들이 에이치티엠엘이다 정도로 아시면 되고요. 씨에스에스는 걔네들이 어떤 색깔을 띠는지, 어떤 여백을 갖는지, 어떻게 예쁘게 보이는지에 관련된 디자인 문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이트는 이미 에이치티엠엘과 씨에스에스라는 문서로 구조화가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html, 씨에스에스를 운영하는데 꼭 이거를 사용을 해야 하느냐라고 물어보신다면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글을 모른다면 엄청 답답하시겠죠? 얘네들은 문서고 글이에요, 사실상. 그래서 그거를 모르는 까막눈으로는 엄청 답답하시고 그걸 고치지 못하니까 계속해서 비용을 발생하는 상황을 맞이하게 될 거예요, 운영을 하시다 보면. 그렇다고 해서 에이치티엠엘과 씨에스에스를 엄청 뭐 학원을 다니면서 공부를 해야 하느냐? 사이트를 구축하실 게 아니라면은 간단한 html 정도만 아셔야, 아시면 운영을 하실 수가 있어요. 해서 정리를 해드리면 카페24 쇼핑몰을 운영하시든 쇼핑몰을 운영을 하실 때 에이치티엠엘은 아셔야 한다고 봅니다. 그래야 여러분이 요소를 집어넣고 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미지가 보이는 html, 이미지를 클릭했을 때 페이지가 이동하는 html, 그 두 가지, 요거에 앞서서 파일을 업로드하는 ftp, 요 정도만 공부를 하신다면은 어, 충분히 쇼핑몰을 운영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방금 말했던 태그에 관련된 에이치티엠엘은 제 유튜브에도 영상을 찍은 게 있으니 그거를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는 이렇게 에이치티엠엘하고 씨에스에스 부분이지만 혹시나 움직이는 이미지라든가 배너를 이렇게 교체를 하거나 하는 데에 있어서는 카페이십사에서 앱스토어라는 기능도 있어요. 그래서 앱스토어에서 이런 배너 관리라든가 뭐 메인 슬라이드 그런 것들을 설치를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은 좀 더 효과적으로 쇼핑몰을 운영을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